3월 6일 금요일 주천의 주식시황 시간입니다. 오늘 다뤄볼 주제는 주도주가 이미 바뀌고 있다입니다. 삼성전자 글쎄. 자, 그 전에 오늘 시장을 간단히 정리를 해보면요. 시장은 널뛰기 장세가 연출이 되었습니다. 하루 오르고 하루 폭락하고 뭐 이런 상황이죠. 이에 따라서 오늘 또 빠지는 모습, 시장은 다시 공포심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미국 다우 시장이 마이너스 3.58%나 폭락을 또 하고 나스닥도 3.10% 하락입니다. 이에 따라서 우리 시장도 코스피가 다시 또 2.16% 폭락하고 코스닥 역시 1.15% 하락하는 이러한 모습이 연출이 되었습니다. 지금 뭐 하루 오르고 하루 내리고 하루 오르고 하루 내리고 이런 상황이 나오면서 다시 또 이게 바닥이 확인된 것이 맞느냐 이러한 우려심을 좀 가질 수가 있겠는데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지금 국면은 바닥은 어느 정도 확인이 됐고 여기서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바닥을 확인해 나가는 기간 조정의 과정으로 돌입되어 있는 이러한 상황이라고 해석을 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내려집니다. 금요일 오늘 주체별 매매 동향을 살펴보게 되면 여전히 오늘 거래소에서 외국인들 다시 또 매도로 나옵니다. 오늘 매도 규모가 다시 커지고 있는 좀 그런 우려되는 모습이죠. 그래서 시간상으로 보면 오늘 하루 종일 출발해서부터 하루 종일 팔았어요. 계속 막 막판까지 가면서도 계속 더 파는 이러한 모습을 외국인들이 거래소에서나 코스닥에서나 보여주었고, 외국인들이 마지막에 이 프로그램 쪽으로 가서는요. 프로그램 쪽으로 가서는 막판에 또 종가 무렵에 더 팔아버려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 매매란 것은 결국은 인덱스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한국 전체를 매도한다는 그런 개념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외국인들이 다시 또 불안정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어저께 방송에서도 설명을 드렸듯이 아직은 이 외국인들은 지금 이 바이러스 사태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있지 못한 상태죠. 네, 그런 측면이기 때문에 또는 환율 움직임도 또 외국인들한테는 불리한 쪽으로 갑니다. 이러한 등등의 요인들, 그래서 아직은 확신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아직은 적극적으로 시장의 매수로, 우리 시장의 매수로 나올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관들도 오늘 거래소에서 2,600억 파는데 특이한 점은 연기금이 일단은 오늘 2,200억 이상 샀다는 것이죠. 그래서 과연 연기금이 구원투수로 나올 것이냐, 이런 부분들인데 이 부분도 제가 좀 미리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요. 근데 생각만큼 현재 연기금은 별로 여력이 좀 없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약간은 좀 불투명한 이러한 상태가 아닐까 판단이 내려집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지금 이미 시장의 주도주가 바뀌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계속 말씀드렸습니다만 시장은 일단 주도주는 변하게 돼 있다. 예, 그래서 이미 시장의 변화는 감지가 되고 있는 상태다. 그렇다면은 왜 주도주가 이 시장에서 현재 같은 이러한 시장 국면에서 왜 주도주가 바뀌느냐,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시장 주도주가 이미 바뀌고 있는 상황인데 첫 번째로 그 이유를 보면요. 시장 여건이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그 무슨 이야기냐 하면은 결국은 이 바이러스 사태가 이제 중국은 어느 정도 진정 국면에 접어들었고 우리나라도 뭐 최악은 조금 면한 상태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문제는 유럽이라든가 미국 쪽이 문제라는 것이죠. 그리고 브라질을 포함한 남미라든가 다른 대륙으로 지금 이것이 좀 확산되고 있는 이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단순하게 확산이 안 되고 아시아 내에서만 좀 몇몇 국가에서만 이런 상황이 나왔다면은 이야기는 좀 달라질 수 있겠는데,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 바이러스 사태가 확산되고 있다는 측면이 역시 시장의 여건이 완전히 주변 환경이 완전히 바뀌고 있는 부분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시장의 주도주도 당연히 바뀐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이미 기존의 주도주들은요, 최소한 3, 4개월 이상 해서 이미 이전 시세 충분히 분출을 했습니다. 예, 충분히 오른 상태에서 지금 고점을 찍고 조정을 받는데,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다시 구체적으로 우리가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이미 어느 정도 목표가에 도달을 하고 그 다음에 조정 과정에 들어오면서 이게 시장 상황이 여건이 완전히 바뀌어 버렸잖아요. 예, 그런 상황으로 전개가 됐기 때문에 기존 주도주들이 과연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실적에 따라서 시장은 항상 변한다는 것이죠. 과연 기존 주도주들이 이와 같이 시장 상황 여건이 바뀐 상황에서 그전과 같이 실적이 계속적으로 좋아질 수 있을까에 대한 물음표, question mark를 달아야 되는 부분이 지금 시점이 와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새로운 주도주가 과연 나온다면은 이러한 새로운 주도주들은 어떠한 조건을 가지고 있어야 될 것인가?
이 부분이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겠는데요. 당연히 첫 번째로 지금 바뀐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서 바뀐 이 글로벌 시장 그리고 우리나라 시장 이 상황과는 첫 번째로 실적에서 이 상황과는 별로 무관해야 됩니다. 즉 글로벌 전체적인 경기 측면이 이 사태로 인해서 안 좋아진다 하더라도 실적 측면에서 나는 별 영향이 없다, 최소한. 아니면은 오히려 이 사태 때문에 수혜를 받는다. 이런 것이 이미 NC소프트가 그 모습을 보여주었잖아요. 이미. 그래서 이 새로운 주도주의 조건 첫 번째는 지금 현재 이 바이러스 사태와 영향이 없다. 특히 실적 측면에서 전혀 영향이 없다. 이런 부분이 첫 번째 조건이 되겠고요. 당연히. 두 번째 조건은 수급 측면에서 시장의 주도 세력인 외국인들이 지금 어떤 종목을 사고 있느냐. 물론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외국인들 계속 매도인데 한 달째 계속 팔고 나가는데 사기는 무엇을 사느냐. 이제 그게 아니라는 거죠. 시장 전체는 통합적으로 매도지만 그러나 사는 종목은 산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상황에서도 실적 변화가 없고 내지는 더 좋아지거나 그 다음에 외국인들이, 주도 세력인 외국인들이 오히려 지금 사고 있는 이 상황에서도 이러한 두 가지 실적과 수급 측면에서 다음 주도주, 새로운 주도주를 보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논리죠, 여러분. 그래서 먼저 수급 측면에서 과연 그럼 외국인들이 지난 2월 3일부터 오늘 3월 6일 금요일까지 외국인들이 어떤 종목을 많이 샀고 어떤 종목을 많이 팔았느냐를 우리가 팩트니까 이건 그죠? 보시면은 어느 정도 주도주 변화를 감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쪽에 왼쪽에 매도 쪽을 보면요. 자, 제일 많이 판 종목이 삼성전자죠. 이 삼성전자는 여러분 두 가지 측면에서 항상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삼성전자 개별 종목 개념에서 반도체 경기라든가 삼성전자 그 기업의 실적 측면을 첫 번째로 봐야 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 시장에서 시가총액 비중이 28%나 넘기 때문에 이건 또 코리아 전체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두 가지 측면을 봤을 때 꼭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되는데, 이 두 가지 측면에서 외국인들이 2월 3일부터 3월 6일까지 제일 많이 판 종목이 삼성전자입니다. 금액 개념으로는 이게 2조입니다, 여러분. 2조를 넘게 팔았습니다.
그 다음에 펀드 이런 건 다 ETF는 빼고요. 삼성전자 우선주를 그 다음으로 많이 팔았어요. 5,600억입니다. 그래서 SK하이닉스도 있죠. 등등등등. 이렇게 보면은 결국은 그동안의 시장의 주도주로 나왔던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가장 외국인들이 많이 팔았다는 것이죠. 이번 사태 때문에. 이번 사태 이전에는 가장 많이 샀죠, 당연히. 그러니까 주도주로 시세가 많이 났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이 상황에서도 한 달 동안 외국인들이 많이 산 종목을 보면 첫 번째 종목이 ETF는 빼고요. LG화학입니다. 그러나 금액은 별로 많지는 않죠. 예, 2,600억 정도니까요. 한진칼은 개별적인 지분 경쟁이기 때문에 그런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기, 카카오, 유플러스, 그 다음에 NC소프트 나오나요? 예. 삼성물산, 그 다음에 셀트리온도 나옵니다. 그래서 22개 종목의 각 양쪽에 보면은 이러한 상황을 본다. 그러면은 결국은 이미 외국인들은 벌써 새로운 주도주를 이미 만들어 나가고 있다는 결론이 나는 것이죠, 여러분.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것이 향후에 이 사태 이후에라도 또 당장 앞으로라도 이 사태로 인해서 실적에 안 좋은 펀더멘탈이 훼손되는 종목군들은 대부분 이쪽에 있죠. 순매도 쪽에 있습니다. 대부분의 성격이 딱 보이는 것이 뭐예요, 여러분? 그렇죠. 바로 경기 사이클과 관련된 cyclic 종목이죠. 이쪽에 있는 종목군들은 대부분 보면은 경기 사이클과는 다소 무관한 성격의 종목군들이 많이 있네요. 그죠? 결국은 이것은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지금 사태가 펀더멘탈, 실적의 훼손을 주느냐 안 주느냐에 따라서 이미 외국인들 움직이면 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 시장의 주도주는 변하고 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러한 새로운 주도주 조건의 개념을, 논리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전략이 어떻게 되어야 될 것인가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종합주가지수 오늘 모습을 보면 일봉의 모습상으로는 이틀 양봉의 상승 이후에 오늘 조정양상 음봉이 나왔는데 그렇게 뼈저리게 나쁜 모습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아래 위로 꼬리를 다 달았다는 측면이죠. 또 몸통이 그렇게 음봉의 몸통이 이 앞에처럼 이렇게 몸통 크기가 차이가 좀 나죠. 예, 그래서 생각만큼 몸통이 크지 않다. 매도 압력이 그렇게 강한 편이 아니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코스닥 지수도 한번 볼까요? 자, 코스닥 지수는 오늘 금요일 날 오히려 십자 모양의 양봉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오히려 코스닥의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 쪽에 바로 이와 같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바이러스 사태와 무관한 종목군들이 많이 있죠. 자, 삼성전자가 한 달 동안 이 폭락을 하면서 외국인들 매도가 계속 많은 상황에 나왔습니다. 자, 삼성전자도 이미 작년에 보면요, 8월, 9월 이후로 해서 상승세가 상당히 시세를 많이 분출을 한 상태예요. 액면 분할하기 이전에 역사적인 고점이 그것을 환산을 하면요, 59,800원이 역사적인 고점입니다. 이미 역사적인 고점을 한번 지난 1월 달에 돌파를 한 상태예요. 그래서 시세 날 만큼 한번 났다는 개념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삼성전자 아직까지는 D램 가격이, 반도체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이 문제가 아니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가 더 문제가 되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지금 반도체 가격이 올라가고 이 바이러스 사태와 관계없다. 이미 그 부분을 미리 실적, 그 부분을 이미 시세에서 미리 반영이 다 됐다는 거 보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단기적으로 봐야 된다. 그래서 다시 고점대 가서는 상황을 또 봐야 된다. SK하이닉스도 같은 개념에서 접근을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조정을 받았지만 어제에 이어서 NC소프트가 과연 여기서 이제 끝나는 모습일까? 그 다음에 카카오도 많이 샀잖아요. 한 달 동안. 자, 카카오도 바닥을 잘 다지고 있다. 그죠? 그러니까 얘들은 경기 관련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번 사태와 관련 없이 실적 측면에서는 훼손을 당하지 않는다. 이런 개념이 되는 것이고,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개념이고, 셀트리온 역시 같은 개념이죠. 예. 그래서 오히려 외국인들이 많이 산 종목군들이 오히려 이와 같은 측면에 포진되어 있다. 이러한 사실에 초점을 맞춰 주시면서 시장이 앞으로 변화되는, 주도주가 변화되는 이 과정 속에서 어떻게 새롭게 전략을 세우면서 이번 고비를 잘 넘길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잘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